안녕하세요, 야나입니다. 오늘은 누볼레 실을 이용해서 귀여운 사이즈의 미니 크로스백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심플하게 네모난 사이즈 형태의 크로스백이고, 저희가 중간에 고무줄을 넣어서 약간 입구 부분을 이렇게 신축성 있게 디자인을 해봤어요. 그래서 라벨로 귀엽게 포인트를 주셔도 되고, 끈의 경우에는 오링을 이용해서 저희는 이렇게 크로스 체인을 달아서 연출을 했는데요. 끈은 다양하게 원하시는 체인으로 변경하거나 아니면 다른 끈을 사용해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안쪽에 수납을 할 수 있는 정도고, 휴대폰이나 팩트, 에어팟 정도 수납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그러면 바로 재료 소개해 볼게요. 사용한 재료는 누볼레 한 볼과 끈으로 사용할 크로스 끈이 필요하고요. 가운데 조여줄 고무줄 4개, 그리고 끈을 연결할 미니 오링 사이즈 2개, 가위와 돗바늘, 그리고 바늘은 왕코바늘 10mm를 사용했어요. 10호가 아니고 10mm를 사용했기 때문에 바늘 사이즈를 잘 체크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잡으시고 사슬 13코를 낄게요. 싹 돌려서 이렇게 매듭 한번 만들으세요. 만드시고 여기서부터 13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셋 만드시고 기둥코 하나 떠주세요. 기둥코 하나 떠주시고 13번째 코에다 짧은뜨기 두 번 할 거예요. 첫 번째 코 떠주시고 시작코에 단수링 이렇게 하나 걸어주세요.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한 번 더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시고 이 가운데 있는 11코에는 한 코에 하나씩만 넣고요. 끝에 코에는 짧은뜨기가 4코가 들어갈 거예요. 맨 끝에 코에. 그리고 돌아와서 이쪽 11코에도 반대편에 11코에도 한 코씩 들어가고 시작했던 부분에 오시면은 짧은뜨기 두 코를 더 넣어서 여기 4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시작할 때 2코, 여기 마무리할 때 2코 해서 짧은뜨기가 총 30코가 되게 떠주세요. 자, 이렇게 조금 코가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쏙쏙 넣어보면서 뜨시면 돼요. 이렇게 앞에 천천히 떠주세요. 이렇게 첫 단은 천천히 떠주세요. 여기 뜨신 부분을 이렇게 꼭 잡으세요. 잡고 그 다음 칸을 손으로 이렇게 살짝 넣어보세요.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또 하나 떠주세요. 자, 뜨신 부분은 이렇게 깍 잡고 이렇게 앞에 코에다 또 짧은뜨기 하나 또 떠주세요. 또 뜨신 부분, 여기 뜬 부분은 오른손으로 꼭 잡으세요. 안 그러면 다시 이 자리로 들어갈 때가 있더라고요. 잡으시고 앞에 코에다 이렇게 더듬더듬 만져서 또 뜨신 부분 꼭 잡고, 자, 앞에 코에 이렇게 천천히 떠주세요. 잡으시고 앞에 코 이렇게 딱 잡으시고 앞에 코 이동해주세요. 또 잡으시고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자, 이제 한 코짜리 11코 뜨고 끝에 코 왔어요. 이 부분에는 짧은뜨기 4번 할 거예요. 2번, 3번, 4번 이렇게 4번을 해주세요. 여기 또 뜨신 부분 딱 잡고 앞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렇게 보이는데 넣어주시고 딱 잡으세요. 앞에 코 이동, 둘, 셋, 넷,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한 코짜리가 11번을 떴어요. 그럼 시작했던 자리로 왔어요. 저희 여기 시작했던 부분에 짧은뜨기 두 코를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하시고 첫 번째 코, 이제 두 번째 단에 첫 번째 코를 또 떠주세요. 단수링 빼주시고 이렇게 뜨시고 다시 이렇게 찔러 넣어주세요. 이제 30코가 됐는지 또 두 번째 단은 한 번 더 확인하고 갈게요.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두 번째 단부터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얘가 쏙 들어가서 이렇게 만져져요. 저절로 이렇게 느낌이 쏙 들어간 부분이 만져져요. 이렇게 훨씬 쉬워요. 첫 번째 단부터 첫 번째 단보다 쉬워졌어요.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28, 29, 30. 딱 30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30개가 나왔으면 잘 떠신 거예요. 그럼 다시 세 번째 단 이렇게 마감 없이 계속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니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빼주시고 다시 걸어주세요. 첫 번째 또 코수가 또 빠뜨릴 수 있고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코수를 세면서 가세요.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이 바닥서부터 이렇게 한 14cm 정도 떠가지고 올게요. 똑같아요. 뜨는 방법. 30코 짧은뜨기 14cm 이렇게 떠서 올게요. 저는 이렇게 14cm가 되게 떠서 왔어요. 이 부분에서 고무줄 4개를 사용해서 테두리, 여기 위에 테두리를 감싸줄 거예요. 이 고무줄 연결하는 방법. 오른쪽 고무줄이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싹 손 넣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손 넣고 당겨주세요. 쑥 당겨주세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근데 이 고무줄이 얘보다 크면은 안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 나오게 접었을 때 크게 뜨신 분들은 한 개 정도 더 추가시켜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또 고무줄 감싸면서 떠볼게요. 자, 단수링 걸린 데다가 고무줄을 끼워서 이렇게 닫아주세요. 닫아주시고 이 사이로 한번 들어가서 고무줄하고 같이 걸리게 이렇게 걸어주세요. 첫 번째 코만. 첫 번째 코만 이렇게 걸리게 단수링 빼주셔도 돼요. 첫 번째 코에 다시 걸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고무줄을 감싸면서 갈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다시 감싸주세요. 이렇게.
자, 단수링 걸린 데까지 또 와주세요. 여기다 마지막 코에는 이렇게 같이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뜨시는 게 아니고 이 안으로 넣어서 같이 떠주세요. 이렇게 당겨지는 듯하게. 그래서 우리 아물어 들었죠? 이렇게 안 보여요. 감싸면서 떴기 때문에. 그럼 다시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에 하나씩 한 4cm 되게 더 떠주세요. 이렇게 시작했던데 이렇게 해서 18cm가 될 때까지 떠서 볼게요. 저는 이렇게 18cm가 되게 떴어요. 이렇게 정도 18cm 되게 떴어요. 고무줄이 들어간 부분이 이쪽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좀 쏙 들어간 부분이 보이죠? 이제 여기서 일단 단수링 걸린 데다 빼뜨기로 마감을 해주세요. 빼뜨기로 꼭 마감해 주시고 실은 하나, 둘, 셋, 네 배 정도 되게 남기고 자르세요. 이렇게 쑥 빼주세요. 빼주셨으면 돗바늘에 실을 끼워주세요. 끼워주시고 여기가 원래는 떴을 때 겉모습인데 겉이에요. 근데 저희는 안쪽을 겉으로 나오게 할 거예요. 여기 안쪽 결이 더 예쁘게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고무줄 끼워진 부분을 딱 이렇게 접으세요.
접으셔갖고 꿰매줄 거예요. 이렇게 몸판하고 여기 시접 부분하고 같이 감침질로 듬성듬성 이렇게 푹 떠도 돼요. 이렇게 뒤에 거를 몸판 부분을 푹 찔러서 떠도 돼요. 이렇게 시접 부분 걸어주시고 몸판 부분 걸고 이렇게 바느질을 해도 실이 뽀글뽀글한 실이라 표시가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 탁탁 쳐서 마감해주세요. 그리고 안 빠지게 쑥 걸고 시접 부분 걸고 당겨주시고 이렇게 다 꿰매주셨으면 그래서 마무리할게요. 쑥 걸어서 바늘에다 실 한번 싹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시고 당겨주세요. 딱 자르세요. 다 꿰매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를 뒤집어 주세요. 샥 뒤집어서 여기가 겉이에요. 이렇게 통실통실. 입구를 보면은 여기도 입구 부분도 이렇게 도톰하고 통실통실하게 고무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졌다가도 다시 제자리로 이 입구가 늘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고무줄을 좀 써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오링 두 개를 이렇게 양쪽으로 걸어줄 거예요. 자, 걸어볼게요. 요 중심에다 이렇게 손으로 넣어봐서 이 정도 싹 눌러주시고 쑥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 끝이 요 면에 폭 닿아요. 이렇게 반대편도 한번 해볼게요. 손으로 싹싹싹 이렇게 구멍, 다시 이렇게 눌러진 상태에서 이렇게 쑥 끼워주세요. 양쪽이 다 끼워졌어요. 이렇게 다 끼워진 상태에서 한번 진주끈을 달아볼게요. 쏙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완성된 모습이에요. 이렇게 하나는 긴 끈을 한번 달아봤는데 짧게 드시고 싶으면 이렇게 또 짧은 진주끈을 달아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저는 다음에 예쁜 작품 들고 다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